길이 1m 80짜리 테이블을 만들었는데 있는 자재 가지고 1m 80짜리 벤치형 의자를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자재가 빠듯하죠. 대충 그려보면은 이렇게 골조가 있어야 되겠죠. 하나, 둘, 세 개. 높이는 88cm, 그리고 이 앉는 데까지는 44cm로 해서 1m 80이니까 너무 간격이 넓죠. 그래서 90에 하나 넣어주고 세 개를 하나, 둘, 세 개를 골조로 깔아주려고 합니다. 90 넘어가면은 하나씩 반드시 깔아주게 되어 있죠. 목조주택에서 2층 올라가는 계단도 이런 식으로 골조를 90 넘어가면은 3개를 깔게 되어 있습니다. 미국 목조주택 규격에. 그래서 이렇게 하나, 둘, 세 개로 깔고 앉는 데는 이 140 폭의 2x6, 폭이 140, 두께 38mm 원목을 두 장 깔면 됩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앉을 수 있는 긴 의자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높이로 해서 똑같은 사이즈로 해서 덮어줍니다. 디귿자로 만드는 거죠. 그래서 의자 밑을 받쳐주는 받침대가 되는 거죠. 일단 만들어 보겠습니다. 선 위에 25cm 2x4를 대고서 나사를 박아줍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앉히는 거죠. 그리고 이 위에다 하나를 더 2x4를 대줍니다. 그런 다음에 저 앉는 판 2x6 좀 넓은 걸 두 장 얹어 놓으면은 의자가 되는 거죠. 벤치가 됩니다. 이제 만들어 보면 압니다. 이제 등받이가 될 이 새 기둥에 이렇게 붙여줍니다. 그리고 여기다 한 장씩 더 덮어주고서 여기다 이제 깔판을 두 장 덮어 씌우면 되겠죠. 이제 이렇게 벤치가 놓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후에 뚜껑을 하나 똑같은 걸로 이렇게 덮어줘야 되겠죠. 얼마냐? 324 잘라다가 덮어주면 되겠죠. 이 덮어줘야 밑에서 힘을 받죠. 이런 식으로 나사로 옆으로 조이면 언젠가는 사람들이 많이 앉으면 무게에 의해서 그냥 떨어져 버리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밑으로 받쳐주게끔, 하중을 버티게끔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32.4cm로 덮어주면 되겠죠. 한 장, 두 장, 세 장. 그런 다음에 깔면 됩니다. 이렇게 폭 89mm 짜리로 덮어주고서 나사로 체결해주면 되겠죠. 그 위에다가 이제 폭 140mm 짜리 두 장을 엎으면은 벤치가 됩니다. Very good입니다. 이제 뭔가 의자가 되는 것 같죠? 이렇게 해서 1m 80짜리
벤치를 만들고 있습니다.
한 장은 2m 40이라 1m 80이 나오는데 뒤는 안 나오죠. 뒷장은 안 나오기 때문에 뒷장은 반반 가야 되겠죠. 그래서 뒷장은 크기에 맞춰서 이 간격을 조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 1m 7, 80 가면 좋은데 요것이 800짜리가 두 장 있고 그리고 1m 40짜리가 한 장 있습니다. 그래서 중심을 원래 가운데 있으면 좋은데 약간 우측으로 해서 한 900 정도 가겠습니다. 그래서 나머지는 800 하면은 1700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중심축이 약간 우측으로 가는 거죠. 그러면은 이 자재로 맞출 수가 있습니다. 약간 변형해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은 1700까지 길게 만들 수 있습니다. 하나는 900, 하나는 800. 그래서 1700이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붙여주면 되겠습니다. Very good입니다. 한 장만 더 해주면 됩니다. 먼저 여기서 여기까지 해줘야 되겠죠. 900이 나옵니다. 900. 890으로 할까? 890. 890을 하나 잘라오고, 그러면은 여기서 얼마 나오나? 충분합니다. 890. 다시 한번 재자. 895, 893 하자. 893.
자, 멋있게 완성돼 가고 있습니다. 이제 여기다가 한 두 개는 돼야 되겠죠? 이건 너무 두껍고, 하여튼 이런 89mm로 아래로 두 개만 되면은 완성되겠습니다. 내일이나 모레 이제 89mm 폭으로 된 2x4를 갖다가 아래의 2단으로 대주면 되겠죠? 등받이가 되겠죠? 그러면 길이 1700, 170cm죠? 폭 300mm에 높이 44cm, 그리고 등받이까지 88cm 벤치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긴 벤치가 생겼죠? 여기 앉아서 여기서 삼계탕 먹고, 여기서 불고기 해서 먹고, 이렇게 이제 충분히 한 네다섯 명 앉을 수 있겠죠? 등받이만 이제 요런 거 89mm 폭에 2x4 갖다가 2단으로 대주면 완성이 되겠습니다. 오래 가려면은 그래도 오일스텐 바르고 니스를 칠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오일스텐 한번 바르고 그 다음에 varnish, 옛날로 말하면은 니스죠, 니스를 칠해서 이 투박한 원목의 그 질감을 오래도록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흠뻑 뿌리고 그대로 닦아주면 되겠죠. 옆면도 이렇게 닦아주고 바르는 거죠. 으자자.
이제 오일스텐이 다 말랐기 때문에 바니쉬, 즉 니스로 마무리 해주고 이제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색깔이 옛날 동동 구르모 같죠? 동동 구리모 영양크림 같은데 이렇게 이제 발라주면은 2년 동안은 그래도 썩진 않겠죠? 하여튼 2년에 한 번씩 오일스텐과 그리고 이 바니쉬를 발라주면은 오래 쓸 수가 있습니다. 원목은 목조주택 졌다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게으른 사람들은 목조주택 치면 안 됩니다. 2년에 한 번씩 이 외벽 나무 사이딩은 이렇게 오일스텐을 발라줘야 됩니다. 그래야 20, 30년까지 한번 져놨다고 끝이 아닙니다. 게으른 사람들은 차라리 철강, 강철 있죠? 강철. 뭐 붉은색 벽돌 모양도 있고 문양이 다양하죠? 강철판, 그걸로 붙이는 것이 좋습니다. 나무는 계속 이렇게 손을 봐줘야 됩니다. 그래도 멋이 있죠? 원목의 결이 있고 멋있기 때문에 목주택을 짓는 사람들은 또 목조주택을 고집하는 거죠. 하여튼 이렇게 해서 오늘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오늘 만든 벤치죠. 벤치 긴 의자 길이가 1m 70, 1700mm입니다. 네다섯 명이 앉을 수 있죠. 구상하고 그리고 설계도를 그리고 실행에 옮겨서 이렇게 만들 수가 있는 거죠. 목공의 재미는 생각한 대로 이렇게 구현할 수 있다는 즐거움이죠. 내가 생각한 대로 이렇게 나무를 가지고 설계도를 그려서 벤치도 만들고 10인용 테이블도 만들고 하여튼 이런 식으로 해서 오래 사용해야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오일스텐도 발라주고 니스도 칠해주고 해서 오래 사용하면은 좋습니다.